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즈모 포켓 쓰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즈모 포켓 쓰리는 요즘 가장 핫한 동영상 촬영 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프로 같은 액션캠은 아니기 때문에 물 속에서 촬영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막 뛰어다니고 날아다니고 그런 다이나믹한 영상을 찍는 것은 조금 어렵지만, 대신 일상적인 영상을 촬영할 때 고프로보다 훨씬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입니다. 저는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구성품이 조금 더 많습니다. 먼저 제품을 들고 다닐 수 있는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고요. 오즈모 포켓 쓰리 본체, 짐벌과 액정을 보호할 수 있는 하드케이스, 음성을 더 잘 녹음할 수 있는 무선 마이크, 촬영 시간을 늘려줄 수 있는 보조 배터리, 고프로의 불편한 그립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확장 그립, 마지막은 삼각대입니다. 요거는 확장 그립에 연결할 수 있어요. 포켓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본체의 사이즈가 상당히 작고 가볍기는 한데 무리해서 좀 작게 만들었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본체만 쥐면은 상당히 허전하고 불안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 확장 그립을 어디다가 쓰는지 이해를 할 수 없었는데 이게 실제로 들고 다녀보니까 확장 그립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굳이 더 비싼 돈을 들여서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한 데는 보조 배터리의 지분이 좀 큽니다. 왜냐하면 제가 원래 고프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고해상도로 촬영하면 고프로 배터리가 상당히 빨리 닳거든요. 그래서 오즈모 포켓도 당연히 배터리가 빨리 닳 거고 보조 배터리가 꼭 필요하겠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무슨 짓을 한 건지 배터리가 정말 오래 가요. 하루 종일 촬영을 했는데도 배터리가 살아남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고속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제 사용 환경에서는 굳이 보조 배터리까지 필요하지는 않았어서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 마이크도 크리에이터 콤보 구매의 큰 원인 중 하나였어요. 일상 영상을 촬영할 때 목소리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 마이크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이크 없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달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서 테스트를 하긴 했지만 확실히 마이크가 있는 쪽이 더 선명하게 소리를 받아들인다는 거 느껴지시나요?
자, 이번에는 광각 렌즈입니다. 아까 구성품 설명에서는 빼먹었는데 오즈모 포켓에 자석으로 찰싹 붙일 수 있는 광각 렌즈가 포함되어 있어요. 렌즈를 뗐다 붙였다 해보고 있는데 어, 화각이 조금 넓어진 게 티가 나긴 하죠. 아마 야외에서 찍으면 훨씬 더 많이 티가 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파우치입니다. 동봉되어 있던 파우치에는 오즈모 포켓 쓰리의 모든 구성품들을 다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우치 내부 공간은 이렇게 구획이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자리에 맞게 집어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정리하기도 상당히 편했습니다. 이렇게 하드 케이스를 씌운 채로 넣을 수도 있거든요. 수납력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물론 닫을 때는 좀 신경 써서 닫아 주셔야 됩니다. 오즈모 포켓 쓰리는 짐벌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조그 스틱을 활용해서 짐벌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 확대도 물론 가능하고요. 이렇게 셀프 카메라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오즈모 포켓 쓰리는 기본적으로 짐벌이 탑재되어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 추적 기능 같은 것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얼굴 추적 기능을 켜면은 얼굴을 감지를 하기 시작을 하고 내 얼굴 위치가 이동을 하면 카메라도 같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거 카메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슬로우 모드 촬영 기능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타임랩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오즈모 포켓의 최대 장점 중 하나가 요 저조도 촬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완전 어두운 환경인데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물론 너무 어두우면 찍히진 않지만 저조도 촬영 시 화면이 자글자글해지는 그런 노이즈가 상당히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튜버들이 하도 칭찬을 많이 해서 구매해본 오즈모 포켓 쓰리 직접 구매해서 여행할 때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화질이 진짜 미쳤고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배터리 스트레스가 적다는 점과 짐벌 덕분에 손떨방이 안정적이라는 점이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